태수의 삶 태생TV.
지금 밖에 눈이 와서 저희는 눈사람을 만들어 갈 겁니다. 자, 여기다 이제 합체해줘.
이건 단점 격하게 난 이제 못 움직여. 똑신해. 눈 내리는 태백. 근데 추워서 녹지는 않을 거야 이거. 워낙 추워져서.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저 끝에서부터? 그래.
아, 여기서부터 그냥 해봐야 돼.
야, 근데 너무 고와서 잘 안 뭉쳐진다. 너무, 너무 고와서 안 돼. 안 뭉쳐져. 너무 차가워서 안 돼. 계속 눈이야. 아무리 그거 해도 녹질 않아. 아, 억지로? 어디가? <laughs> 갑자기 청소한다고? 눈 청소? 너가 이 동네 눈 다 쓸어 그럼. 모으는 거야? 쓸어내는 거야? 너 내 눈 청소 잘한다?
군대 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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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지 깠던 거야.
그거 제일 짜바리들이 개고생하면서 하는 건데.
센터 까고 왔네.
어. 쌀입이 없나 여기? 아, 이거 잘한다. 동네 한 바퀴 걷고 올게 이걸로. 이 영상만 올리면 세상 사람들이 너가 착하게 눈 치우는 줄 알고 있을 거야. <laughs> 눈사람을 만들겠다는 <laughs> 또라이 짓인 줄 정말 모르고. 많이 모았네? 근데 이 사람들한테 눈썹 같은 거 하나 빌리면 그냥 게임 끝일 텐데.
구름이 눈은
어. 태수야, 너도 그거 한번 해. 누워서 이거 하는 거. 저기 여기다 누워서 해. 여기. 눈 예쁘게 쌓였네.
뒤로 좀 톡 하서 누워. 여긴 눈 없으니까 뒤로 좀 톡, 톡. 막 팔이랑 다리 휘저어 막. 어, 그치. 더, 더, 더. <laughs> 그래서 이제 일어나봐. 일어나서 나와봐. 천사, 천사.
진짜. 비둘기인데. 비둘기 아니야?
좋네. 야, 그거 진작에 그거 쓸걸. <laughs> 그 진작에 그거 쓸걸. 또 없겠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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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무슨 남극에 와 있는 것 같아.
뭐 만들래? 이거 완전 마인크래프트 같네.
이거 닦아서
어, 뭐 만들래?
눈사람 만들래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하나, 둘, 3단 눈사람?
신발?
그러니까 머리, 다리.
이렇게? 어, 눈통. 딱이네. 그치, 그치. 나와도 있는데, 약간?
그냥 거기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드는 거지. 그리고 나무까지 이렇게 팔 만들고.
어, 이 나무 껍질. 좋아. 어, 뭐 줘, 그러면? 손으로 깎을 거야?
오! 아!
야!
여기가 약한 데였어.
젠가한 거야?
<laughs> 뭐, 벌칙 뭐야?
안 돼.
아, 우리의 꿈과 희망이 사라졌어.
아니, 이제 융소식 하자.
그 상태로 여기를 미니 사람 만들자.
아니, 일단 한 판에 해서.
어.
얘 올릴 순 없지? 대가리를?
그치, 이제는 무리가 있지. 그러니까 이 시체에서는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너무 허망하게 갔다.
가자. 됐다, 여기야.
이거 얼굴이야?
어.
오케이.
그래서 가분했었어. 원래 눈사람도 성장기부터 그리는 거야. 머리가 더 커야지. 깊게 박아서 덮어서 해줄게.